저희가 원래 오늘 노래방 컨텐츠를 하기로 했는데 많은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어가지고 결국은 켠김에 왕까지 컨텐츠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들 조이스틱 하나씩 잡고 있죠? 깰 때까지 집에 안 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빵! 그냥 빠른 튜토리얼 시작해서 어차피 영어로 나와가지고 그냥 몸으로 익혀야 돼요.
그래, 빠르게 해서 빠르게 해서 빠르게 갑시다.
아, 그래요?
예.
오케이. 나는 나 빨간색이네.
일단 쉬운 거부터.
일단은
초록색이네. 내가 풍이네.
나는 너 불이야?
수,
저 닉네임 정했습니다. 저 풍드랍니다.
풍상, 풍상, 풍드나 사냥 좀.
풍상, 오케이, 오케이. 아니, 풍, 아크 상향. 원래 닉은 그거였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풍상으로 갑니다.
소리가 안 들리니까 밋밋하긴 하네. 근데 사운드가 겹칠까봐 못해. 어차피 영어로 나오니까 튜토리얼은 몸으로 익혀. 아, 이쁘금.
뭐 눌러야 돼, 뭐 눌러야 돼?
X가 짚는 거.
아, 너가 이거 한번 얘기해봐.
짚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뭘 얘기해.
얘네가 얘기하는 거 한번 얘기해봐.
해석을 한번 해봐.
해서 한번 얘기해봐.
Well, this is it.
무슨 뜻이야?
좋아, 이거야. 시간이 끝났대. 야수가, 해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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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악당한테 밥을 줘.
오케이.
아, 밥 줘야지.
약장한테 밥 주는 거야, 밥 주는 거야.
오케이.
밥 주는 거지.
악당한테.
악당한테 밥 줘야지.
악당 나왔네. 아니, 많아서?
벌써 끝난다고? 야, 레이드 대충 늦춰.
예? 안 되지.
왜 1분마다 이거 볼 순 없잖아.
야, 한 명이 <laughs>
딜러시 하나 빼줘. 3일까지.
야, 이거 한 명 더 불러야겠다. <laughs> 레이드 돌리라고.
여기 밑에서.
일단 자기 캐릭터 확인하시고요. 잠시만요. 달리기가 뭐예요? 동그라미. X, X가 뭐지? 죽는 거. 아니, 갑자기 누가 죽였어? 야, 내가 야, 아, 오케이. 튜토리얼입니다. 네모는 뭐야, 네모? 네모? 여기 갖고 오면은 이러면 안 걸려. 아, 이거 완성된 거보다. 아, 눈이 아파, 안 걸려. 아, 이것도 완성된 거고. 아, 빨간이 가져가세요. 커피. 이거 색깔 이렇게 쓰러지게 하면은 쓰리가 힘들어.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알아서 가져가세요.
하고 있을 거예요.
왜 우리도 고통을 받죠?
아, 이거 왠지 불안하다.
야, 한 줄인데?
한 줄이다. 오른쪽으로만 가기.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만 되자. 왼쪽으로 가지 마.
왼쪽으로 가면 안 돼.
아, 제가 문워크를 좀 연습했거든요.
아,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일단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오른쪽.
무조건 오른쪽.
일단 오케이.
무조건 오른쪽이야. 이상한 데 가지 마.
보시. 보시. 솔그린 깨야지.
나 뭔지 몰라.
아, 몰라요? 아, 그걸 몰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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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버섯.
버섯 여기 두 개 만들어놨어요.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누가 또 여기 잡탕 만들어?
아, 버섯 누가 놨어?
얘 어떻게 주려고?
그건 알아서 해야지.
오케이, 일단 잘라, 일단 잘라, 일단 잘라, 일단 잘라.
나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요리 끝! 접시 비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리 끝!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오케이, 뭔데, 뭔데?
뭐야 이거?
뭔데, 뭔데? 야, 왜 지진나, 왜 지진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야, 야, 큰일 났다.
여기 어떻게 가?
한번 해보면 감 오지.
야, 저기 뭐야? 갈 수 있어?
못 가네. 뭐야?
야, 일단 고기 잘라, 일단 고기 잘라.
아, 오케이.
네. 쉽네요.
저 고기만 보내고 있어요.
양상추 다시 보내주세요.
예, 양상추 가고 있어요, 거기.
제일 가까운 쪽으로요.
가고 있어요.
예.
간다고요?
못 가져가, 못 가져가.
예?
자, 알아서 가져가세요.
말하고 보내, 말하고 보내, 말하고 보내.
예, 두 개 가요.
예.
바로 모았어요. 예, 토마토 주세요.
아, 이거 4명 써야 돼. 토마토 주세요. 양상추 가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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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와!
야, 오른쪽으로만 돌아.
야, 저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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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뭔데 이거?
따따따따따따, 아, 야, 불이야!
야, 자른 걸로 뭐야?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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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이거 자른 거. 와, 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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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이야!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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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어?
아니.
언제 왜?
아니, 나 놀 자리 줘야지. <laughs> 놀 자리 줘야지. 아니, 가운데 한 칸은 비워놔요, 무조건.
야, 이거 그릇이랑 같이 있는 거냐?
야, 뭐야, 뭐 학교 왜?
뭐야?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줘봐 줘봐 줘봐.
야, 썰어, 썰어. 나 갇혔어.
야, 빨리, 빨리 내려.
물고기.
야, 감자를 안에다가 넣은 애 누구야?
물고. 아니, 생선. 아니, 아저씨들 생선
야, 감자콩 누구야?
아니, 생선이 여기 있는데, 뭐해?
야, 감자콩 누구야?
아, 생선 여기.
저예요 저예요 죄송해요.
저요, 죄송해요.
저예요 저예요 죄송해요.
저요, 죄송해요. 빨리 벗어, 벗어.
몰라.
몰라.
아, 이게 어디 있어?
수학이 여기 있어, 안 돼! 이거지. 어. 아, 재료를 여기도. 아!
이쪽에.
아.
오케이.
여기 채워.
아!
여기 이렇게 싹싹싹, 어?
아!
본인이 갖다 놓으셨잖아요 아까.
아!
감자 보내요.
나다다다다다다 나!
다다다다다다.
예?
저기 어딨어? 여기 있다. 어! 나 음식은 살려.
설거지 설거지.
내가 잡아올게.
아니, 음식.
아니, 아니, 야!
얍, 얍, 얍.
아!
아니, 저거 좀 살려봐요.
아, 생선 다 버려, 다 버려, 버려, 버려.
왜 버려, 왜 버려. 아!
왜 왜?
살려줘야지.
일단 양파.
안분 어디 갔어요?
살짝 놀랐는데 이게 나간다고?
오케이, 양파 내가 가져가요.
아, 난 끝났다.
물에 떨어지는 사람 물에 빠뜨려야 된다는데요?
그게 맞지, 우이천에.
뭐요?
아닌 것 같아.
가야지.
<laughs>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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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 저기 앞에 지켜.
그 다음 뭐야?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3개
토마토.
토마토.
준비돼 있고 마늘.
마늘 가져올게요.
바로 마늘, 바로 마늘, 바로 마늘.
마늘 3개 바로 가자.
오케이.
우리 친구처럼.
떨어지지 말자. 떨어지지 말자.
아니, 이거 누가 떨어집니까? 4.
자, 이제 뒤에 타. 앞으로 가고 자르고
통 여기 가져왔어요. 토마토 여기다 놓으면 될 것 같은데.
토마토 먼저.
토마토 옮겨주세요.
여기, 여기.
토마토 옮겨주세요.
나한테 넣으세요. 나한테 넣으세요. 나한테 넣으세요. 나한테 넣으세요. 가져옵니다. 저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오케이, 오케이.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잠깐, 먼저
물에
비싼 거.
가세요, 먼저.
빠지라고! <laughs> 비키라고 이씨.
아, 버섯 9개, 버섯 9개, 버섯 9개.
버섯 9개, 버섯 9개.
아, 오케이.
토마토 안 나가?
아니요, 아니요, 지금 나가요. 접시가 없어서. 오케이, 접시 끝.
버섯, 야 버섯, 올버섯, 올버섯, 올버섯.
올버섯, 올버섯. 지금부터 버섯만 하면 돼, 버섯만.
에이.
가운데다 통 하나, 그리고 밑에 통 하나.
이거 기회다.
진짜 기회다, 이거. 기회다. 설거지 해놓게, 설거지 해놓게.
오케이, 오케이.
기회다, 진짜.
이 통 바로 가져 올라갈게요.
하나 더 가져올게, 내가.
여기 버섯 하나 있거든? 두 개만, 두 개만. 버섯 두 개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어디 가는데, 나 어디 가는데?
여기 버섯 하나 있어.
내가 가져갈게요.
오케이.
나 건들지 마세요.
오케이, 너 먼저 와, 너 먼저 와, 너 먼저 와.
건들면 뭅니다. 오케이, good.
어차피 두 개 더 만들어야 되잖아, 결국에.
맞아.
어.
너 왜 조용히 죽어?
응? 아, 지금 아무 의미 없는 거는 조용히 죽었어.
자, 저 갑니다.
버섯 하나만, 버섯 하나만.
저 갑니다. 건들지 마세요. 건들면 뭅니다.
그 다음에 토마토야, 올 토마토야, 올 토마토. 이거 기회야, 진짜 기회야.
올토마토.
토마토 기회야.
올토마토.
설거지 아무도 안 해요. 내가 해야지.
이거 배달 중이야. 야, 이거 깬다, 이거 깬다, 이거 깬다.
그 다음 뭐 가져와?
진짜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올토마토 빨리 와야 돼.
올 토마토야. 그냥 싹 다 올 토마토야.
토마토가 빨리 와야 돼. 아, 저 새끼 뭐해!
내가 가져갈까, 이거?
너가 가, 너가 가, 너가 가.
오케이.
너가 가.
또 토마토 해.
그렇지.
준비해. 오케이, 너 오고, 나 그 다음에 갈게.
이 형님, 나이스.
오케이.
설거지 좀 부탁드립니다, 그쪽.
예, 필승.
오케이, 필승. 자, 하이라이트 부분. 자, 갑니다.
토마토, 토마토, 빨리 토마토 생겨.
저 갑니다. 길 막지 마세요, 이거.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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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통 던지고.
야, 야, 통, 통, 통!
똥똥똥똥똥.
통 살려!
나와, 이게 더 중요해. 지금 시간 없어. 그거 없어. 그거 없다고.
이거 마지막, 이거 마지막,
그거 없다고.
야, 이거 마지막, 야,
이거 마지막.
그거 없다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laughs>
예.
제발, 제발, 제발.
기다려.
형, 형.
야, 접시, 빨리 준비해.
여기, 여기, 위에, 위에, 위에.
있어, 있어, 접시 있어, 접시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접시, 접시, 접시 위에. 제발, 제발.
내가 이거 할 테니까 접시 들 사람 바로. 접시 바로 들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듣게, 내가 듣게, 내가 듣게.
천천히.
제발, 제발.
아직 18초나 남았어. 천천히 하라고.
야, 동그라미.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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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기가 막히고. 아,
아, 진짜 여기서 멘탈 진짜 많이 나갔다. 와.
아, 춥네.
아.
야삐가 문제네.
예? 오는 사람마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나 추워서, 추워서, 추워서.
왜 런각 잡어?
네? 1등 가능해?
아니야, 이거 세 개만 하고.
세 개만 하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아,
아, 이거 내가 눌렸어.
버섯 세 개 다시 그러면.
버섯 3개 다시?
거기 아니야, 오른쪽이야.
왜 오른쪽으로 됐나?
빈 그릇도, 빈 그릇도.
오케이, 빈 그릇부터, 빈 그릇부터. 무조건 빈 그릇부터.
됐어, 됐어, 됐어.
지금 근데 저 햄버거 아저씨 좀 화난다.
돌리고 있을게, 돌리고 있을게, 돌리고 있을게.
햄버거 아저씨 좀 화난다.
아, 화내라고 해, 씨발 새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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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어디야?
오른쪽.
여기구만. 잠깐, 오케이.
고기 안 구워져 있어. 고기가 안 구워져. 고기가 안 구워져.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일단 돌리자.
오케이, 일단 돌려, 일단 돌려.
고기 좀 잘라봐.
고기?
밑에 있어, 밑에.
잠깐만, 아닌데, 이거?
밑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일단 나가고, 이거 나가고.
잘라. 나가고.
이거 나가고.
오케이, 야, 80점 남았는데 지금 1분 남았어. 천천히 하면 돼.
고기 굽는 중.
저 아저씨 좀 화날 것 같은데?
아, 좀 화내고 먹지 말라고 하자.
어, 햄버거.
그러면은 마이너스야.
버리자, 버리자. 10점이야, 10점이야, 10점이야.
양상추 끝. 양상추 하나 더 가져와야 돼.
안 돼.
빵.
양상추에 돌려서 토마토.
돌려서 토마토, 돌려서 토마토.
고기! 아니, 고기래. 그 접시 어딨어, 접시.
접시? 빨아야 돼.
설거지에.
아니, 이거 바로 나가면 되는데?
설거지 탕에 있잖아, 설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설거지에 있잖아. 접시 거기에도 없어. 설거지에 있어.
설거지 이쪽에 없다.
저 아저씨 화났다.
아, 괜찮아. 화내라고 해.
연달아서 또 하는다. 샐러드 아저씨.
샐러드 아저씨 화난다.
샐러드 어딨어? 이거야?
바로 바로 있어. 내가 나가면 돼.
그거. 어.
어? 화났네.
그 뭐야, 이거. 아, 설거지 가져올게요.
저 이거 주황색 왜 들어? 이거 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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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다.
아!
이거 마이너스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만 안 되면 되거든? 야, 잠깐만, 잠깐만.
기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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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
기도할까?
아, 기도해, 기도해, 기도해.
아니면.
기도해.
운이야, 기도해.
아, 됐어, 됐어, 됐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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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기도해, 기도해.
우리 둘이 하니까 되네.
아, 그래!
아, 형님, 아, 우리 둘이 하니까 되네.
아, 진짜 이 트롤들.
아, 정말.
아.
그럼 갈게. 네.
아는 사람일 거예요. 날 불렀잖아.
나도 알 것 같아, 누군지.
<laughs> 날 불렀잖아.
옵션 빨리 눌러봐.
세모. 어휴, 옵션이 없네.
빨리. 아, 그냥 가.
야, 빡겜! 깔끔하게 하자.
한 명이 그냥 가운데 계속 있어.
몰라, 난 튀기기만 할 겁니다.
빡겜 한 번만 하고 가자.
그럼 내가 가운데 계속 있을게.
아침 먹어야 돼, 우리도. 이제 술 마셔야지.
아침 일찍 일어나야지.
그치. 이제 일어났잖아.
활동적인 시간이지.
아니, 튜토리얼 할 때 저 친구 좀 귀여웠는데.
공략이 있지 않나?
뭐가요?
한 번만 보고 가자. 아, 한 번만 보고. 오버쿡 공략 한 번만 보고 가자.
보스, 보스.
어. 오버쿡 공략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 공략 공략. 공략 없으면 안 돼. 없어, 이런 거. 없다. 갑니다.
어디? 집에?
아니요, 여기 옥상이요.
전혀 불안.
내가 가운데 있을게. 아니, 내가 오른쪽, 내가 오른쪽, 내가 오른쪽. 뭐야, 토마토 3개. 하나. 아니, 나 어떻게 하라고? 나 어떻게 하라고? 아니, 빨리 좀 합시다. 오케이, 토마토 합니다. 나 설거지 하고 있을게요. 두 개 하고 있어요. 그게 맞지. 우리도 충분하지. 접시, 접시, 접시 주셔야 됩니다, 가운데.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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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양파 주셔야 돼요. 나 지금 이거 해야 돼요. 양파가 더 중요해요. 아, 이게 더 중요해요. 오케이, 양파, 오케이. 제가 갈게요, 메뉴. 양파 두 개 더 드리면 되죠? 오케이. 양파 이미 하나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 맛이.
근데 어차피 다 버려요, 안 팔아요.
자, 그럼 양파 또 주세요.
설거지 나왔는데요.
많이 주세요. 토마토요.
아니, 그릇을 가져가 뭐 하는 거예요?
잠깐만요. 불렀는데요. 제가 썰어 갈게요. 우리야! 쏘리. 우리야. 그냥 뭐 해야 돼요? 버섯! 버섯을 줘. 버섯이 여기 있는데. 일단 이거부터 넣어요. 얼타네요.
아니, 저 뚝배기 이거 왜 여기 있는데.
버섯 드립니다. 두 개 드렸어요. 여기 완성된 거요. 제발. 제발. 토마토 주세요. 갈게요. 여기요. 네. 여기 완성된 거요. 야, 아까보다 이거. 3이냐. 시간 좀 다. 가운데 있어, 하세요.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뭐예요? 뭐 줘야 돼?
일단 거기에 버섯 다 해.
고기 하나, 토마토 하나, 토마토 두 개. 고기 두 개. 딱 보냈죠? 알맞게. 응. 내가 여기서 그리고 완성을 시킬게. 토마토를 왜 줬지? 야, 이거 밑으로 보내줘. 아, 나 프라이팬 줘야 되잖아, 이거. 아, 씨.
이거 밑으로 보내줘.
기다려.
아, 이거 아니, 내 거, 나 줘. 뭐 안 돼요? 뭐 해줘야 돼요? 아, 일단 이거 두 개 주면 되겠다. 오케이. 빵을 주셔야 돼요. 빵이 없어요. 아, 빵은 내가 할게. 그냥 쳤어. 아, 고기. 상추. 또 뭐, 아, 고기 필요하구나. 토마토, 고기. 아, 고기 갖고 와야 돼. 고기 주세요. 저 상추만 해서 나와주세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안 주시나요? 뭐 또 뭐 드릴 거 있어요? 한 개? 두 개. 고기. 고기 좀 가다가 정신 차려요. 고기 간다. 이거 뭐 빵에 이렇게 합쳐 놔봐요. 아니, 나 없어요. 고기 갑니다. 빵만 있어도 합쳐지잖아, 고기 접시에 담긴 고기 갑니다. 이거 왜 다 저쪽에 있죠? 모르겠고, 저 고기 갑니다. 다 됐어요, 그거 뭐냐, 여기까지. 양상추 하나 필요하고. 아, 토마토 왜 이렇게 갖고 와? 토마토 왜 이렇게 주는 거야? 토마토 될 일이 없는데. 버리세요. 고기 주셔야 돼요, 고기 두 개. 줘야지, 주시죠. <laughs> 줘야지, 주시죠. 토마토 한 개 또 가요. 양상추 쳤죠. 아, 근데 고기가 저 밑에 노는 건 뭐예요? 뭐요? 아무 그거 아니에요. 고기 하나가 나는데 위에 다 보여. 양상추. 양상추 썰린 거 왜 이래? 이거 끝났는데? 저요? 고기만 나오면 끝나네. 오케이. 고기 안 나오잖아. 고기 났는데 다 태워버렸잖아요. 여기 고기. 별로 안 가. 여기요. 누구 알람이에요? 극혐이다. 저로 가. 근데 내 거 같은데? 아니, 접시. 접시 있잖아. 내 거야. 아유, 아유, 아유. 불난다, 불난다. 고기 해놨으면 시켰어야지. 아, 불이야. 불. 아니, 못 가. 던져놔. 그럼 제가 들고 갈 거 아니야. 돌아라. 여기 씨발 햄버거 개 많은데 이거? 오바라, 이 사람을 돌아라. 떨어져! 피자. 이거 토마토 알아서 자기가 하고. 네. 피자 한 번 더. 토마토 자기가 알아서 하고. 써야 돼. 토마토 떨어져. 5분, 5분, 5분 더 있어요, 일단. 오케이, 오케이. 5분 나가요. 아니, 토마토 한 번 더. 기다려보세요. 토마토 한 번 더. 소시지도 있고. 오케이, 토마토 한 번 더. 좀 드리세요? 안 돼, 나 일단 씨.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야. 거기, 5분, 5분, 5분. 나 설거지 해야겠다. 토마토 줘. 토마토. 토마토 여기. 소시지. 소시지 어디 있어요? 저기 있다. 야, 야, 야. 아니, 못 주는데요, 여기서? 이거. 그 5분에 놨던 거잖아. 이게? 어, 쟤한테 줘. 아니, 걸려줘도. 그래서 해가지고. 그래서 아니, 아니, 아저씨. 어, 이게 왜 내 탓이야, 또? 어. 뭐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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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대각선이야, 대각선. 그릇 오른쪽에 개 많은데. 오른쪽에 있다고 말을 해줘야죠. 꺼져, 새끼야. 이것도 그릇에 넣어. 오케이. 야, 튀김 했어? 튀김 하는 중. 자, 설거지. 그릇 가져가. 그릇 줘야 돼, 그릇 줘야 될 수 있어. 저기 있어요. 그릇 줘야 될 수 있어. 알아서 하세요. 감자. 오케이. 너도 감자 하나 해. 저요? 오케이. 오케이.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어디 갔어? 아니, 타잖아, 아래 감자 타잖아. 감자가고, 감자 끝. 아, 폭탄도 있어. 바나나.
아, 몰라. 어디냐? 왜 여기 있는데? 내 왼쪽 있잖아, 내 왼쪽. 왜 여기 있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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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넘겨. 왼쪽은 누가 해? 몰라. 이건 뭐야? 감자 바닥에 떨어져봐. 저거 두 개 합쳐놔. 시작. 이제 토핑 좀. 아니, 나 손이 안 닿아, 여기서. 대각이라. 나 이거 했어. 토마토, 토마토. 아니, 대각이라 안 닿는다고. 내려놔. 5분. 이거 생선 좀 줘, 저기. 생선 저기 있네. 저기 생선 좀 줘. 이것만 있네. 감자튀김 넣고. 어, 감자튀김 넣었어. 나 아까 감자튀김도 줬는데? 아, 못 받았어요. 어떻게 못 받았어? 아니, 안 받았다니까요? 감자튀김 안 왔어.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그릇 좀.
그릇 밑에 있어요.
이거 써, 이거 써. 보내.
오케이.
그릇.
그릇 어디 있어? 아, 저기 있어. 여기.
그릇.
Good.
됐어.
해야 돼. 와!
와, 더 이상 못할 줄 알았는데.
와.
저기요, 주무세요?
피곤해.
아,
와.
아, 뒤졌겠네.
예, 저희 이제 진짜 집에 가서 좀 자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일요일에 제가 이제 방송을 킬 거라 일요일날 효신님, 특히 효신님 아마 상담이 있으셔가지고
대박이다. 게임 깼네, 진짜. 와.
효신님 그때 뵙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방송하고 빨리 자러 가겠습니다. 수고하세요.